벤츠 이번 달 할인 정말 미친 듯이 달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차 소식과 할인 프로모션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남자 차프남TV의 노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제가 긴 연휴 끝에 드디어 벤츠의 11곳의 모든 딜러사의 조건이 공개되자마자 그 중에서도 가장 좋은 할인 조건만을 쏙쏙 뽑아 보시기 편하게끔 정리해보았습니다. 벤츠 코리아의 산하의 11곳의 딜러사들은 각각 1년 총 판매 목표 대수를 정해놓습니다. 이 판매 대수를 달성하냐 달성하지 못하냐에 따라서 벤츠 코리아의 프로모션 지원금과 인기 모델의 배정 대수가 정해지고 벤츠 코리아에서 딜러들에게 보너스 금액 또한 지급되기 때문에 더욱더 치열하게 경쟁을 하는데요. 하지만 현재 벤츠는 모든 분들이 알다시피 BMW에 밀려 판매 대수가 너무나도 부족하기 때문에 할인율을 대폭 늘려서라도 차량을 판매하기 위해 혈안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이 말은 즉슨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들에게는 정말 좋은 구매 적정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오늘은 할인 프로모션 금액과 구매 체크 포인트 내용 정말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무려 한 달 만에 할인을 몇십만 원씩 찔끔찔끔 올리는 게 아니라 300만 원에서 400만 원씩 큰 폭으로 올린 차량들이 영상 곳곳에 다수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노매니저가 보시기 편하게끔 차량별 바로가기 캡션을 나눠 놓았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종을 클릭만 해주시면 바로 슝 하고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정말 파격적인 조건의 벤츠 5월 할인 프로모션과 체크포인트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중요 체크포인트를 보시죠. 벤츠 목표 판매량 부진으로 이번 달도 열심히 달릴 예정입니다. 약간 느낌이 월초부터 팍 하고 튀어 올랐다가 후반에는 조금 쉬자, 이 말은 즉슨 초반의 할인이 정말 미친 듯이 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 S클래스 선착순 보증 연장 서비스를 무상 지원되는 딜러사들도 노매니저가 확실하게 파악해 놨으니 이 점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벤츠 코리아 조건 상승 차량을 모두 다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크포인트 끝으로 노매니저는 리스 렌트 전문 금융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벤츠 타겟 차종의 판매 부족으로 이번 달 할인은 미친듯이 올릴 예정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만큼 오늘 영상 메리트가 있으니 꼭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또한 노매니저는 비교 견적을 언제나 환영하고 기존에 받아보신 견적이 있으시다면 단 한 번만 첨부해주세요. 노매니저가 그 견적을 세세하게 분석 후 더 나은 솔루션 방향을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의 킥포인트는 바로 S클래스 GLE450 또는 GLE450 쿠페를 빼놓을 수 없겠죠. 이 차종만큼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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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 있습니다. 전국 최대치 할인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GLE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꼭 주목해주세요. BMW, 아우디, 랜드로버, 포르쉐 단 한 대의 차종만 소유 중이시라면 플러스에 1% 할인을 추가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5월 벤츠 정규 할인 프로모션 금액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A클래스입니다. A220 해치 25년식 최대 할인은 700만원이고요. 세단도 마찬가지로 700만원 달려보고 있습니다. 차량가가 4,810만원, 할인은 700만원, 그러면 4천만원 초반대에 벤츠의 오너가 되실 수 있다는 점에서 사회초년생들과 여성분들에게 정말 인기가 많은 차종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C클래스입니다. C200 아방가르드 AMG 라인 모두 할인은 1,000만원씩 가능하고요. 이 차량 내가 이용기간을 끝으로 반납할 예정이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리스 하셔야 됩니다. 왜냐? 할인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내가 이 C클래스를 7년, 10년 이렇게 끝까지 타겠다 하시는 분들은 현재 무이자 할부도 진행 중에 있으니 그런 분들에게는 리스를 권하지 않습니다. 이만큼 노매니저는 정말 투명하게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닌 건 아닌 거잖아요. 네, 다음 차종은 바로 벤츠의 플래그십 세단 S클래스입니다. S클래스는 이번 달 노매니저가 정말 자신 있는 차량이라고 했죠. 그만큼 할인은 그 어디들 가든 노매니저가 최상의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S350D 25년식 최대 할인은 1,851만원에 플러스 알파의 할인까지 맞춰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S클래스 long body 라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450 25년식 최대 할인은 2,203만원, S500 25년식 최대 할인 2,423만원, S580 25년식 최대 할인 2,915만원으로 전달 대비 무려 한 400만원이나 할인이 상승했는데요. 그만큼 정말 구매 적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번 연도 하반기에 페이스리프트가 예정되었죠. 하지만 그게 내년으로 밀렸습니다. 이 말은 즉슨 이번 연도에 이 차량 구매하셔도 꿀릴 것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네, 다음 차종은 S클래스의 끝판왕 마이바흐 모델입니다. S580 마이바흐 25년식 최대 할인은 2,837만원으로 엄청난 할인 프로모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S클래스 전달부터 법인 플릿이 부활하였죠. 법인 사업자이신 분들에게는 무조건 차량가에 플러스 1%의 할인을 추가 적용합니다. 네, 이 부분 플러스 1%라고 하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실 것 같아서 노매니저가 할인 금액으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S350D 법인 사업자분들 최대 할인 2천만원의 플러스 알파의 혜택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S350D 정말 인기가 많은 모델이죠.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는 컬러를 배정받으실 분들은 빠르게 대기 계약을 걸어 두셔야지 차량을 즉시 출고 재고로 배정받으실 수 있겠죠. 다음은 S450 법인 최대 할인 2,387만원, S500 최대 할인 2,632만원, S580 최대 할인 3,165만원. 법인 사업자분들 정말 이번 달에 get하셔야지 가장 저렴하게 S클래스를 구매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음 S580 마이바흐 법인분들은 최대 할인 3,140만원 플러스 알파 혜택 노매니저가 영혼까지 모아서 할인 적용 약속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차종은 대망의 벤츠의 best-selling car E클래스입니다. E클래스 또한 이번 달에 정말 구매 타이밍 차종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E200 아방가르드 최대 할인은 1,200만원. 만약 여기서 제휴 면제를 선택해 주신다면 할인 금액은 조금 더 줄어듭니다. 하지만 월납입 금액이든지 총 구매 비용은 더 저렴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제휴 면제의 힘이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제휴 면제의 힘은 E클래스 끝부분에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E220D 익스클루시브 25년식 최대 할인 850만원의 제휴 면제 둘 중에 하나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E300 익스클루시브 최대 할인은 950만원, E300 AMG 라인 25년식 최대 할인 900만원. 마찬가지로 큰 할인이냐 제휴 면제 할인이냐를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시면 그에 맞게 솔루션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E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E350 익스클루시브 최대 할인 900만원 5월 제휴면제, E450 4M 익스클루시브 최대 할인 1100만원의 제휴면제 둘 중 선택해 주십시오. 근데 바로 제휴면제의 힘이 무엇이냐? 바로 제휴수수료 면제란 딜러사와 금융사 간의 제휴를 맺음으로써 발생하는 일종의 금융수수료로 면제 시 금리 인하가 가능합니다. 이를 증명하는 바는 바로 왼쪽의 견적표를 보시면 700만원 제휴 포함 할인보다 550만원 제휴 면제 할인이 월납입 금액이 훨씬 더 저렴한 것을 보실 수 있겠죠. 이게 바로 제휴 면제의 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치지 않겠죠. 다음은 CLE 클래스입니다. CLE 클래스는 재고가 워낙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할인은 크게 오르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 정도 할인이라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CLE 200 25년식 최대 할인 600만원, CLE 450 25년식 최대 할인 700만원, CLE 200 까브리올레 정말 인기가 많은 차량이죠. 할인은 아쉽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이 차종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원하시는 컬러 상당히 중요하죠. 원하시는 컬러 말씀만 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을 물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차종은 노매니저가 운행 중인 차량 GLC 클래스입니다. GLC 300 아방가르드 재고가 극소량이므로 현재 할인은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대기가 필수적인 차량이기 때문입니다. GLC 300 AMG 라인, 와, 노매니저 이 차량 구매할 때 할인이 600만원이었습니다. 지금 무려 200만원이나 올랐네요. 정말 아쉽습니다. 200만원이면 두 달 공짜로 더 탈 수 있는 건데요. 최대 할인 800만원의 제휴 면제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할인이라면 정말 max치를 뚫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쿠페 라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LC 300 아방가르드 쿠페도 역시나 재고는 극소량이고요. GLC 300 AMG 라인 쿠페의 최대 할인은 850만원 플러스 제휴 면제, 여기다가 정말 구매를 빠르게 결정하신 분들은 할인 50만원이라도 더 가보겠습니다. GLC 220D 25년식 재고는 극소량입니다. 네, 다음 차량은 벤츠의 대형 SUV GLE 클래스입니다. GLE 300D 25년식 최대 할인 1000만원, GLE 350 4M 25년식 최대 할인 850만원까지 가능합니다. 350 같은 차량은 재고가 워낙 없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량 배정 받으시려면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정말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키포인트인 차량입니다. GLE 클래스 450과 쿠페 모델입니다. GLE 450 무려 최대 할인 1650만원으로 전달 대비 300에서 400만원 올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 GLE 450 4M 쿠페 모델도 현재 재고 정말 많고요. 최대 할인 1650만원으로 시원시원하게 우사인 볼트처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플러스로 가솔린 모델은 보증 연장 가능한 딜러사도 있으니 이 부분 원하시는 분들은 말씀만 해주시면 그 딜러사로 차량을 배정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포르쉐, BMW, 아우디, 랜드로버 소유시 플러스 1% 할인 추가 적용 받으실 수 있겠죠. 다음 차종은 GLS 클래스입니다. GLS 클래스도 전달 대비 할인은 약 100만원에서 200만원 올랐고요. 이 차종은 사실 할인이 약간 노매니저 생각에 애매하긴 합니다. 그렇지만 애매하다는 뜻은 밀리지는 않는다는 것을 뜻합니다. 차량을 빠르게 운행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달 구매해도 쏘쏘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해 안 보는 느낌이랄까? GLS 450 최대 할인 1300만원, GLS 580 최대 할인 1450만원, GLS 600 마이바흐는 무려 최대 할인 2200만원으로 마이바흐는 할인이 정말 좋네요. 다음은 드림카 리스트를 정리해봤습니다. CLE 53 AMG는 현재 재고가 정말 없으므로 별도 문의 시 전국 최대 할인과 가장 빠른 딜러사 촉으로 대기 계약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63 AMG 일반 모델과 G63 매뉴팩처 모델입니다. 이 부분도 재고가 정말 극소량이므로 문의 시 정말 화끈한 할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63 AMG 차량은 각 딜러사별로 차량에 가끔가다 쏙쏙하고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노매니저에게 언지만 주시면 바로바로 차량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리스트에 없는 차량들 또한 별도로 문의 시 대폭 할인이 가능하니 문의만 주세요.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바로 5월 벤츠 정규 할인 프로모션에 대해 노매니저와 상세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달도 전국에서 가장 빠른 출고와 인수형, 반납형 고객님의 입맛에 딱 맞춘 견적, 최저 마진과 최저 금리로 확실한 견적 보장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교 견적 시 더 나은 월납입 금액과 총 구매 비용 장담합니다. 네, 끝으로 24시간 언제든지 문의는 환영하고 있고요. 자세한 차량 관련 상담 문의는 상세 설명란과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 아이디, 영상 우측 상단에 있는 노매니저의 연락처 또는 댓글 속 링크를 참고해주셔서 문의 주신다면 24시간 언제든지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매월 매주 핫한 신차 소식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